안녕하세요. 저는 혜화동 엘린입니다. 전 지금 원주에 살고 있어요. 8개월 전쯤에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요양차 원주에 내려온 지 이제 한 반년쯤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반년 동안 제가 원주에서 저 나름대로는 엄청 기적같이 몸이 괜찮아졌거든요. 이 도시에 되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건강과 힐링이라는 요즘 키워드에 맞게끔 건강, 힐링 여행지로 굉장히 추천드릴 만 하더라고요. 처음에 저는요, 잘 걷지도 못했고요. 그리고 사람을 만나지도 못했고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지금은 산길도 걷고요. 자전거도 타고요. 다시 액티비티한 삶을 찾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어떻게 제가 원주에서 건강해졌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아침을 꼭 먹어야 돼. 건강의 첫 번째예요. 아침 잘 먹기. 야채도 잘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한 몇 개월 전만 해도 못 걸었었거든요.
음. 아, 진짜?
응. 한 6개월 전? 7개월 전까지만 해도 잘 못 걸었었는데, 걷기 시작할 때부터 좀 힐링을 위해서 다녔던 숲을 언니한테 소개해 주려고.
음, 음. 아,
석경사 숲길이라고도 하고, 운곡 솔바람 숲길이라고도 하고, 그 유명한 치악산 둘레길 제1코스이기도 해요. 요즘 원주가 치악산 둘레길을 되게 활성화시키고 있어서 이렇게 맛배기로 1코스를 데려와 봤습니다. Let's go!
치악산 둘레길 제1코스 일원인 운곡 솔바람 숲길은 완만한 경사도의 흙길이 있고 사방에 고령의 소나무가 우거진 원주 제1의 힐링 숲길입니다.
이렇게. 커플 양말이지롱. 감사합니다.
오늘은 언니랑 나랑 힐링하는 날이야.
아, 힐링이 필요했어요.
<laughs>
아,
처음엔 언니, 내가 이것도 못 올라왔다?
응. 진짜?
저기까지밖에 못 갔어.
진짜? 아, 진짜 왜 그랬어.
그때 당시에는 내 다리가 내 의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던 내가. <laughs>
짜잔!
원주가 예쁘고 쉴만한 곳이 많아서 아주 서울에선 꿈꿀 수 없었던 이색 데이트를 하고 있답니다.
<laughs> 맞아.
<laughs> 요즘 나랑 메이트. 이 언니는 민선 언니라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원주에서 금손 언니라는 스타일 뷰티샵을 운영하고 있는 언니인데 아주 멋져. 언니가 저한테 했던 말 중에 차 안에서 출발할 때 화이팅 막 이런데, 그래서 저도 요즘 아침마다 해요.
화이팅해?
<laughs> 아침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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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 그렇지. 아침마다 나한테 기운을 주는 거지. 좋은 기운을.
같이 밤에는 런하고
운동합시다.
끝내합시다. 건강합시다.
건강해야죠.
<laughs> 주말에는 산 가고 맛있는 거 먹고
요즘 거의 운동인이에요, 삶이.
<laughs> 맛있는 것도 샐러드 먹고.
샐러드 먹고.
우리는 건강을 위해 삽니다.
오감이 힐링하는 이곳 석경사 숲길을 몸도 마음도 편안히 하고 걸어보세요. 그럼 숲이 가진 치유력을 알게 되실 거예요.
언니, 이 자연의 소리를 느껴봐. <laughs>
소원을 빌어볼게요. 마음속으로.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건강하게 해주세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긍정 여신 민선 언니와 함께해서 마음 깊은 곳까지 힐링되었던 운곡 솔바람 숲길 탐방이었어요. 친구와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걷기 좋은 이곳으로 많이 힐링하러 오세요.
끝났습니다. 도착!
<laughs>
이 정도쯤이야.
여기 너무 쉽지?
아, 껌이졌어. 아유.
<laughs>
오케이. 정상입니다. 리듬 탄 거지?
티타임. 이야.
이번에도 치악산 둘레길 중 하나, 국형사까지 잣나무 숲길이 이어지는 둘레길 제11코스 한가터길입니다.
오늘은 치악산 둘레길 코스 중에 하나인 11코스 한가터길을 걸어보려고요. 원주에는 진짜 걷기 좋은 숲길들이 많은데 사실 치악산 등산을 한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악자가 들어가는 산은 일단 험해. 치악산은 특히 유명해. 근데 이렇게 치악산 둘레길을 닦아놔서 운동을 잘 해보지 않은 사람들도 숲길을 즐길 수 있도록 해놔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커피 한잔 하고 가자.
아, 그럴까? 커피 좋지. 아이고. 아, 여기 숲 진짜 좋다, 엄마.
엄마께서 싸오신 감자, 옥수수 커피로 숲속 카페에서 힐링 타임을 가졌어요. 빼곡한 잣나무 숲길 view 카페라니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힐링되죠? 잣나무의 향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아, 숲이 울창하고 진짜 너무 예뻐요. 이런 흙길이 계속 구불구불 이어지는데 아, 진짜 발도 너무 편안하고 경사도도 딱 적당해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Blue is your heart. It's been like that from the start. Say you'll stay till the morning light.
캠프.
I'll help you through the fight.
내려가는 길은 다 계단. 이제 여길 내려가면 국형사 계곡이 나와요. 사람들이 나 맨날 국형사 다니는 줄 알겠다.
Come hold my hand. Let's find something new. Me and you.
제가 원주에서 제일 좋아하는 계곡, 국형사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가만히 앉아있다 보면 모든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원주에서 제일 좋아하는 코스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랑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서울에서 친구가 왔어요.
니 뭐 촌사람처럼 말하냐?
<laughs> 얘는 빵솜이라고 해요. <laughs> 원주 분들한테 소개하는 거야.
날 소개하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원주분들. 전 서울에서 온 빵솜인데요. 원주를 소개할 거예요.
원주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네가 여기 있는 거?
그럼 <laughs> 원주의 자랑거리는 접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가 섬강이야.
Don't wanna sleep tonight at all.
너무 예뻐.
Just wanna watch them stars fall.
원주는 진짜 어딜 가나 산이랑 계곡이 좋아서
With you, don't wanna try to make up dreams just to be seen.
소민이가 아주 좋아할 만해. 여기 지금 이 오르막의 이름이 뚜갈봉이야, 뚜갈봉.
뚜갈봉.
Fire breath and open sky. It's not what
뚜갈봉 정상에서 우연히 들린 미아몰리의 핸드드립 카페예요.
멋있으셔가지고.
바리스타님이 아주 멋있으시고 숯가마 로스팅을 한 원두로 내린 드립커피가 정말 맛있었어요.
we see. It's what we choose to be.
난 너무 멋져. <laughs> 멋진걸?
역시 원주민은 원주에서 빛나는구나.
반계리에 명물이 있단다.
반계리! 저는 이제 반계탕 예상해 볼게요.
그 고작 그런 게 명물이라고?
<laughs> 네네네네.
<laughs> 기대해도 좋아. 자, 멈춰서 바닥 봐, 바닥 봐. 앞에 본다.
Ooh. Fire breath and open
여기 돗자리 깔아놓고 하루 종일 이거 보고 있어도 안 질릴 것 같아.
It's not
원주의 명물 인정.
It's where we go. I grow wings and tell worry goodbye. It's not what we see, it's what we choose to be.
여기가 섬강 자전거 길입니다.
Maybe I'm good.
평탄하고 한적한 섬강 자전거길을 마음 맞는 친구와 달리면 절로 힐링이 된답니다.
I've never been so
오가면서 인사를 나누는 정겨운 모습도 힐링 그 자체예요.
원주 라이딩 어땠어?
너무 다이나믹했어.
<laughs>
<laughs> 근데 너무 진짜 예뻐가지고 구경하느라 힘든지도 모르겠고 너가 왜 원주 와서 회복했는지 알 것 같아.
<laughs> 진짜 힐링의 도시지.
진짜.
앞으로 삶이 힘들 땐 원주로 놀러와. <laughs>
저는 이곳 원주에서 자연을 누리며 몸과 마음을 치유했어요. 이토록 아름답고 건강한 도시에서 저는 보다 멋진 삶을 살아갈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삶이 너무 힘들게 느껴질 때 원주의 자연의 품에 안겨보세요. 여러분의 치유와 회복을 엘린이 응원할게요.
짠! 지금 여기는 셀프 스튜디오예요. 원주에 있는 프롬포토라는 곳인데 오늘 언니들하고 제가 셀프 스튜디오에서 잊지 못할 인생샷을 찍기 위해 왔습니다. 과연 사진이 얼마나 예쁘게 잘 나올지 기대해주세요. 오늘 우리 파티예요. 와! 안녕. 이내 언니, 민선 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예, 이런 거 해. 하나, 둘, 셋, 예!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예! 이런 느낌. 그렇지, 이런 느낌.
근데 왜? 사진 select하려고요.
이건 살짝 잘 나오네요, 성격이.
엄청 예쁘다.
너무 재밌게.
세상에 이게 누구요? <laughs>